아니겠죠? 그런 이벤트가 생길 리가 없죠. 고생 끝에 겨우 집에 도착할 수 있었다. 아! 나 갑자기 이거 생각났어. 이번에 엄청 비 많이 왔잖아요, 여름에. 조레이의 변태? 맞아요. 저 완전 와타시의 변태예요. 근데 그 여름에 비 많이 왔잖아요. 그때 뭐지? 강남에서 어떤 남녀가 소개팅을 하는데 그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집에 갈 수가 없어가지고 모텔 잡아서 잤다 그랬어요. 물론 아무 일도 없이 그냥 정말 갈 데가 없고 택시도 안 잡혀서 모텔만 잡아서 같이 있는 그런 빅 이벤트가 있었다고? 나는 이런 거 없냐? 이 게임에 그런 거 없냐? 그런 이벤트 있어도 괜찮은데 나는. 전 그렇게 못하는데. <laughs> 완전히 젖은 다에는 어쩔 수 없이 씻어. 어! 잠깐만, 왔다! 우리 집 왔다! 좀 쉬어가나봐요. 좀 좋아졌어요. <laughs> 씻는 동안 불편해할까봐 먹는 것도 살 겸 난 잠시 집 밖을 나왔다. 근데 왜 진짜 김폭달 아이디를 왜 저 사람이 가지고 있지? 설마 취미가 폭풍 여잔데 폭풍 딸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? 본인 아이디일 리는 없고. 저 얼굴에 김폭달? 에이, 설마. 뭐 일단 폭달인 남자잖아. 탈모 샴푸도 쓰고 있고. 이 새끼. 설마 부주 돌리나? 아, 어쩐지 이십사 시간 풀점은 말이 안 되긴 했어. 전 중학생 여성분도 많아서 저런 게임도 못한다고요? 아, 전 당당하게 했죠. 전 언제나 당당하게 미연시를 즐기... 근데 여성분들 많으면 더 할 수 있지 않아요? 약간 대입해서 보니까 너무 십구 금 말고 십오 세도 있긴 하거든요, 이 게임. 아, 아닌데. 이 자식 쌀먹인데 뭐지? 이따 물어보자. 저 들어갈게요. 옷 갈아입고 있으면 안 된다. 아, 십오 세 할 거면 이거 왜 함?
아, 네.
그래서 나도 십구 금을 했지! 방송도 십구 금으로 켰다고! 난